반갑습니다. 모든 낙찰자들이 행복한 일 퍼센트 기부에 동참하기를 희망하는 경매채널 김도현입니다. 이번 시간 분석할 사건은 부산지방법원 서부지원 강서구 명지동 명지한신휴플러스 아파트 물건입니다. 어, 대지권은 이십 점 이 퍼센트, 건물 면적은 이십오 점 칠 평입니다. 토지와 건물 일괄 매각, 그리고 백이십팔 동 삼 층 삼백오 호 물건입니다. 감정가는 삼억에 감정이 되었으나 최저가는 현재 이억 사천, 소유자는 오 누구누구, 채무자도 오 누구누구, 채권자는 주 누구누구누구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이런 상황에 입찰가는, 아, 저 입찰 기일은 이십구 일 전입니다. 입찰은 이십구 일 전. 자, 감정가 삼억, 한번 유찰된 가격 이억 사천. 사건 접수일은 이천십팔 년 시월 정도. 어, 지금 일 차 진행이 이천십구 년 시월에 됐죠. 약, 약 일 년 정도 소요되었다. 그리고 삼억에 입찰하는 것은 경제적 이득이 없다라는 시장의 판단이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아무도 입찰을 하지 않았고 이억 사천까지 유찰돼서 십일월 이십칠일 날 입찰 예정에 있습니다. <clears throat> 보겠습니다. 보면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보시면 어, 명지, 어, 강서구 명지는 아파트 밀집 지역입니다. 굉장히 아파트가 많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생긴 지역에 전부 아파트가 들어있습니다. 여기 전부 아파트가 빼곡하게 이런 식으로 백이십팔 동은 여기 있는 동입니다. 예, 이 단지 안에서도 굉장히 큰 단지 안에서 예, 가장 끝에 있는 <coughs> 자, 이렇게 아파트 외형으로 봤을 때는 한 십여 년 정도 뭐 되어 보입니다. 아, 일단 점유자에 대해서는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다라고 나와 있는데 매각 물건 명세서를 한번 보겠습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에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다. 현장에 갔을 때 아무도 만날 수 없었고 어, 안내문을 붙이고 왔는데 뭐 폐문, 어, 폐문무죄에 대해서 안내문을 붙이고 왔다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죠. 자, 현장 갔습니다. 가니까 자, 현장에 거주자를 만나지 못하였다. 주민센터에 전입 세대 열람을 하니까 소유자 세대만 있더라. 소유자 세대만. 자, 등기현황 보시면 소유자 있고, 자, 그리고 첫 번째 근저당이 이천십사 년 십일월 십사일 날, 지금으로부터 약 오 년 전에 근저당 설정을 했습니다. 일억 구천오백오십만 원. 자, 이게 첫 번째 근저당입니다. 자, 이 근저당 이후에, 어, 또 근저당, 근저당, 가등기, 가압류, 임의경매. 자, 이것만 봤을 때 이 집에 거주하고 있는 소유자는, 어, 경제적 상황이 좋지 않다. 어, 현재 채무 상태는 굉장히 나쁘다. 그래서, 어, 정상적인 어떤 그 경제활동이 쉽지 않을 것이다. 자, 그런 사람을 명도해야 된다. 자, 이렇게 어, 생각이 이어지고 이어지고 져서 어떻게 행동해야 될 것인지, 어떤 전략을 세워야 될 것인지 어느 정도 주, 마음의 준비를 할 수 있다. 이제 이런 상황을 보면 그걸 이제 그것을 제가 강조하고 싶습니다. 어쨌든 말소 기준 등기 이후에 모든 것이 소멸된다는 것. 자, 그래서 매수하게 된다면 매수인이 인수하게 될 부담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등기 현황. 등기부상에 인수할 사항은 없습니다. 네, 근저당 이후에 모두 소멸된다. 관리비는 입찰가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지금 같은 권리 상황에서는 관리비 연체되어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고, 자, 그런 세대를 명도해야 되기 때문에 관리비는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각종 공과금은 관리비에 포함인지 조사해 보시면 금방 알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대부분 포함이죠. 임차인, 조사 임차 내역은 없다. 점유자는 주민센터에 전입세대 열람을 해보니까 소유자 세대만 전입돼 있더라. 그러면 명도는 소유자 세대를 대상으로 하게 된다. 예상기간은 잔금 납부하고 일에서 약 삼 개월 정도 예상이 됩니다. 강제집행을 한다면 약 삼백에서 사백 정도. 이상 협의를 한다면 당연히 뭐 사백보다는 삼백 가능성이 높죠. 삼백 이하에서 협의가 된다면 삼백만 원 주고 내보내는 것이 최선입니다. 명도 소송 가능성은 희박합니다. 시장에 나와 있는 동평형대 물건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삼 층인가 그렇죠. 뭐 칠 층, 여기 이 층 보시면 비슷하죠. 삼억 천. 그리고 이억 육천삼백도 있습니다. 차이가 많이 납니다. 뭐 이억 육천오백, 이억 육천삼백, 이억 팔천오백. 삼억은 굉장히 높은 가격이고 이억 육천, 칠천 정도의 호가를 하고 있다. 실제로 거래 사례를 보면 어 뭐 삼억 이천, 삼억 육천, 삼억 칠천팔백, 뭐 삼억 삼천오백. 최근에 와서 굉장히 호가가 낮아졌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보시면 저는 거래 가능, 그 감정가는 삼억 육천팔백이 돼 있어도 어, 거래 가능 금액은 이억 육천에서 어, 이억 칠천 정도 예상합니다. 굉장히 낮아졌습니다. 가격이 많이 떨어진 겁니다. 인근 낙찰 사례 많이 있습니다. 자, 그 중에 한번 보겠습니다. 예상 낙찰가. 두산 이브 극동 스타 클래스 이 두 가지 분석했습니다. 십삼 년도 하나는 공팔 년도 이십오 점 칠 평, 삼십 점 팔 평, 오 층과 팔 층 남동향이고 남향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시월달에 있었던 이 두산 이브는 삼 차까지 유찰됐습니다. 중요한 건 삼 차입니다. 즉 감정이 뭐 삼억대라도 실제 뭐 이억 초반이라든지 뭐 이렇게 거래가 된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삼 차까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기서 또 중요한 건 삼 차까지 떨어지니까 자, 열한 명이나 입찰에 들어왔다. 가격이 저렴해지면 이 물건을 살려고 하는 수요자는 있다. 시장에서 지켜보고 있는 대기 수요자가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차에서 낙찰된 건 이 대 일이었습니다. 감정가 삼억 이천이백이고 삼억 사천구백일 때 거래 가능 금액은 이억 칠천, 뭐 삼억 정도. 이때 낙찰가는 이렇게 기록이 됐습니다. 구십칠, 구십삼. 자, 우리 물건 하한가 적용합니다. 가중평균 구십오 점 팔이니까 하한가 이억 육천 적용하면 이억 오천백이십구만 원. 상한가 적용하면 이억 육천 정도. 낙찰가는 이억 오천에서 육천 정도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낙찰가율이 그렇게 낮지 않습니다. 가격은 떨어졌을지언정 낙찰가율은 그렇게 떨어지지 않는다. 이것이 경매시장의 특징입니다. <coughs> 자, 가, 저, 어, 예상되는 취득금액, 어, 낙찰가, 어, 중간 가격인 이억 오천오백 정도 적용하면, 어, 취득세, 그리고 국민주택채권 등기비용, 이사비용은 이 정도 예상이 된다. 아, 꼭, 어, 반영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이억 육천백만 원 정도의 정리가 된다. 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